네, 안녕하세요. 일꾼 채널의 일꾼입니다. 이 클래식 영상은 뭐 클래식 서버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또 테스트 서버가 초기화된 것도 아니라 그냥 테스트 서버에서 우리 이제 초기화를 앞뒀기 때문에 좀 심심하신 분들이 모여가지고 옛날 그 과거의 감성을 느끼기 위해서 진행하게 된 컨텐츠예요. 음, 앞선 공지 영상에도 같지만 주말만 촬영을 진행을 하고 어, 이렇게 영상으로 편집된 걸로 찾아뵐 거예요. 어, 실제로는 환템도 저희가 다 쓰고 있고 앞으로도 쓸 예정이고, 그래서 완벽한 클래식한 감정을 느낄 수 없을 수 있는데 기왕이면은 과거에 플레이했던 스타일들, 지짐이, 과거의 왕들을 사냥, 어, 이런 모습들을 좀 영상에 담아보고 테스트 서버의 기본 육성 과정인 설백에서 쩔받고 어파에서 쩔받고 골륜 가고 이런 부분들을 최대한 배제하면서 영상을 자연스럽게 편집해서 음, 아, 옛날에 사냥 이렇게 했었지 우리, 그 느낌을 살려보기 위해서 진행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냥 옛날 감성 잘 느끼시면서 보고 싶은 그 옛날에 이랬었지 했던 장면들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주말 동안 촬영을 할 때 컨텐츠 진행할 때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첫 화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는데 잘 봐주시고요. 레벨업이 그냥 순간순간 막 일어나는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같이 보시죠.
어, 육각반지잖아. 육각반지 내 건데. 아, 이건 어차피 못, 못, 못 하는구나. <laughs> 저 본섭 하던 양반이라, 본섭 하는 양반이라 이게, 어, 좀, 좀, 좀 다릅니다. 테섭의 상, 승리에 대해서 잘, 지금 뭐 드시면 안 되는 게 우리가 그릇 보관함으로 가 있어요. 어. 그릇 보관함으로 가서, 이거, 아이템이 막 꼬이기 때문에, 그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 분배해야 되기 때문에. 예? 진짜. 한 번 더 챙겨서, 어. 그렇지. 성숙해 받아야죠.
안녕하세요, 응행님. 이야, 그러고 보니까 오늘 제가 저녁에 있긴 한데 집에 일곱, 여덟 시에 공, 집에 있으려는지 그때 일은 없는데 밖에 나가 있을지 모르겠네. 오늘 공성하는 날이구나. 어허. 용사 잡고 빠르기가. 아, 좋아요. 전 최대한 촬영하는 거 위주로. 야, 근데 궁수가 있으니까 뭐 느낌이 개쩐다. 그냥 다 잡네. 격수가 필요 없네. 초반 아예 필요 없네요. 웬 술사냐고요? 뭐 새로 키우는 건데 술사 좋잖아요. 우와우 십일 렙 초기화 했다면 엄청난 속도로 지금 레벨을 올리고 있는 겁니다. 예. 용사 그림 딱 나와야 하는데 제가 용사 찾아보죠. 아, 또 용사하면 저 아닙니까? 어제 말씀드렸던 트라이앵글 좋죠. 그 안쪽에서 용사는 반드시 나올 겁니다. 맨 땅에 도약은 무슨요? 어, 없어요, 도약. 도약 그냥 술사를 몇 개 들지도 못하죠. 어, 저도 이쪽에 있을 텐데. 용사 백 퍼센트인데. 아, 잠깐만. 아, 여기 아직 신전 쪽 아니구나. 신전 쪽 아니면은 그래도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용사하면 냄새 기가 막히게 내가 잘 맡는데 이거. 용사 바로 찾았죠? 빙고. 아이고. 용사 푸짐하게 잡. 몇, 몇 마리 더 찾아보지 뭐.
<laughs> 마경님 약 좀 먹어가면서. 오오오 <laughs> 오, 진짜 약을 먹어야지 이 양반 아이씨. 왜 다 가지고 죽어요? 다 가지고. 어차피 아이템은 나눠 먹는 거니까 괜찮고. 음. 신비의 돌 먹지 말라고요? 집중의 신주. 귀도낭이 신주를 줬다고요? 우와, 축하드립니다. 뭐야? 전사는 나중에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어. 우리가 전사를 좀 키워야 돼. <laughs> 최대한 그, 그거에 맞게 채워주려고 하시는데, 아, 자동 분배가 아니었구나, 애초에. 아, 공격 모드 바꿔놔야 되네? 오, 위험했다. 항상 제접을 하면 공격 모드가 위험하죠. 몇 마리만 더 찾아볼까요? 이거 갖다가는 조금 성에 안 차고. 아, 봉인된 석죽선. 뭐야, 봉인된 석죽선. 난 무공책 하나도 안 들었어, 씨부레. <laughs> 자, 어쨌든 트라이앵글 안에서 찾으면은 나올 겁니다. 그냥 오마용사 냄새는 기가 막히게 잘 맞죠, 일꾼. 또 하나 찾아낼 거예요. 뭐지? What? 어, 그러게요. 아니야, 근데 어제가 더 많았잖아요. 어제 스무 명 막 넘었잖아요. 오, 오, 오. 자, 요 위로 올라가면 조금 가망이 떨어지거든요. 요 위로 올라가면. 지금 우마신전 앞에 좀 갔다가 내려오는 방향으로 진행을 할게요. 용사를 지금 잡으러 다니는 변태 같은 사람 우리 넷밖에 없을 겁니다. 다섯이구나.
네 명의 변태를 제외하고는 오토가 없기 때문에 용사가 있을 텐데 어제 보니까 세 마리까지 있던데 여기. 발견. 빙고. 저 아래 있었구나. 합류 합류 합류. 가다가 한 마리 더 발견하면 좋은데. 아, 금강함장은 누구한테 들어갔지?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어우, 씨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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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어... 화염장이나 금강화염장. 자, 십사 레벨 됐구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그 물어봐야겠다. 혹시 신비한 돌 좀 아까 여유있게 사신 분 있으세요? 아까 해롱이님이 주셨나? 혹시 여유, 여유분 있으세요? 신비한 돌. 아, 어, 오케이. 여유, 여유분 있으시면은 나중에 우리 요거 끝나고 마을 갈 때 저 마경님 좀 챙겨. 마경님 마을 갈 때 그럼 죽어서 가야겠다. 죽어서 가야 돼, 죽어서. 어, 한 마리 더 있을 텐데. 어, 무겁, 무거워서 좋겠다. 어, 금강화염장 레벨 십오네. 그러면 십억 물려받은 게 있다고요? 무슨 씨. 근데 어차피 마경님 때문에라도 마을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 네, 마을 가죠. 전 금강, 아, 금강화염장만 배우면 되니까 이거만 배우고 가죠. 저는. 아, 이거, 이거 혼자, 혼자는 잡아서 될 게 아니다, 이게. 비천으로 다시 가야 된다고요? 자유도약서, 마을. 오! 자유도약서, 던전. 비천지역의 던전, 오마동굴. 로 오신 다음에, 아, 해롱요식 똑똑해. 그 다음에 만물수집상으로 이동하게 하면은 이렇게 마을로 올 수 있죠.